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 본문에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먼저 하나는 이 세상의 영을 받은 사람, 이걸 이제 육에 속한 사람, 이렇게 또 표현을 하고 있고, 또 한 부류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 즉 성령에 속한 사람, 이렇게 나뉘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수많은 인종이 있고 아주 다양한 민족이 있고 우리도 다 서로 성격도 다르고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공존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우리 인간을 딱 두 종류로 나누고 있습니다. 세상의 영을 받은 사람, 즉 육에 속한 사람, 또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 성령에 속한 사람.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세상 사람, 자연인, 이렇게 이 성경은 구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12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영을 받는 사람, 여러분, 교회를 이렇게 다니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진짜 착하고 아주 신사적이고 성격 좋은 사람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아주 또 인텔이고 아주 마음씨 좋은 사람들도 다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을 받았느냐, 즉 하나님의 영에 속한 사람이냐, 그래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다. 바로 성령을 받았다, 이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비록 나 자신이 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특출난 것이 없고 또 능력도 없어 보이고 또한 세상에서 자랑할 것이 별로 없는 것처럼 늘 부족함이 많은 사람들로 사람으로 느낄 수도 있지만, 그런데 중요한 사실 하나, 나는 하나님의 영을 받은 축복의 자녀라는 사실. 여러분, 이 사실을 귀하게 여기는 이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 흔히 이제 일반 자연인이죠. 이 세상의 영을 이제 받은 사람들이라. 여러분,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세계를 바라보지 못합니다. 우리가 똑같이 공부도 하고 배우기도 하고 또 생업에 종사하고 직장생활하고, 사실 우리의 또 시각으로 보게 되면 다 같은 사람이고 구분을 할 필요가 사실 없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과 세상 사람의 차이. 세상 사람은요, 여러분 조금 말을 하면 알게 됩니다. 천국에 관심이 없고요. 죽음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난 건 관심도 없고요. 또 하나님의 이 말씀, 기적의 역사도 관심이 없습니다. 같이 막 밥 먹고 같이 또 교제하고 또 같이 레저 생활도 하고 또 같이 이제 웃으면서 막 함께 생활을 하지만, 여러분, 우리 영적인 대화가 될까요? 안 됩니다. 관심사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5장 3장에 보면 유대 관원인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런 높은 지위와 유대 사회에 성공한 사람이었지만, 또한 그는 율법을 가르치는 학자였지만, 그는 늘 이 마음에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가는가, 이 구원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즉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즉 중생하지 아니하면 아무리 네가 학식이 높고 성공자랄지라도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 하나님 나라 밖에 있는 사람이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인생에 아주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또 성령에 의해서 내가 정말 거듭난 사람인가? 늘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더 이상 우리 인생에 대해서, 우리의 또 미래에 대해서 좌절하거나 의심하거나 또 회의감을 가질 필요 없고, 그래, 나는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구나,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믿지 않는 여러 불신자들, 우리보다 삶의 지혜가 뛰어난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또 전문 또 지식 가진 사람들, 세상에서 또 각광을 받고 또 존중도 이제 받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지혜나 지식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바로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속한 또 사람들, 우리의 특징은 보시면 12절 중반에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들을 알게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같이 예배를 드리면 은혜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말씀의 은혜를 알게 되고, 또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또 알게 되고, 또 자신의 또 죄를 또 자복하고 회개함으로써 하나님의 은총을 또 깨닫게 되고, 이것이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그런데 14절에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이 육에 속한 사람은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한다. 즉 하나님의 역사, 또 말씀의 이 가르침을 그들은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자기 능력, 또 자기의 지식, 또 물질, 또 사회적 성공, 이것만 믿고 나아가니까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또 말씀의 또 내용에 대해서 그들은 관심이 이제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사모하고 예배드리는 것을 오히려 우리를 어리석게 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우리의 모습을 그들은 어리석게 본다는 것입니다. 아니, 6일 동안 이렇게 일하고 주일은 쉬어야지 뭘 또 이렇게 또 주일 아침부터 일찍 또 교회 나가나, 이렇게 아주 어리석게 우리를 바라보는 또 사람들의 시각이 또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은혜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15절에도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지만 아무에게도 판단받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도 허물이 있고 또 우리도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또 실수도 있고 또 실패도 있지만, 그런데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 속한 우리를 비판하거나 우리를 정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에게도 판단받지 않는다. 우리를 결코 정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의로운 백성으로, 천국 백성으로 우리를 삼으셨는데 어느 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타인의 이런 시각, 또 타인의 이 판단에 우리가 휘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신문이나 또 매스컴에서 뭔가 이런 기독교의 그런 일탈행위가 나타나면 그냥 도매급으로 교인들을 욕하고, 더군다나 이제 믿지 않는 그런 또 친구나 또 형제가 있을 때 거 봐라, 교회 다닌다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면서 이렇게 비난하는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판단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를 판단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런 세상의 부정적인 시각에 거기에 우리가 좌지우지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믿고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가 가졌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여러분, 그리스도의 이 마음, 내 마음을 우리 또 성령께서 주장하시게 되면서 우리는 이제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자입니다.
주님의 이 마음을 가진 자로서 이제는 예수님의 이 말씀, 성경에서 보여주는 주님의 이 행적을 보면서 우리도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 여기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본체시지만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즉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겸손과 순종의 본을 보여주신 그 자신을 낮추신 예수님의 그 마음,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도 닮아가며 주님을 또 찬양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마음을 소유한 사람은 복받은 이 사람입니다. 이제 우리는 날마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 함께 부르겠습니다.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 죽네. 하늘 영광 보여주며 나 돌아가네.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살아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살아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이제 내가 떠나도 저 천국 가고 이제 내가 있어도 주 위에 있네. 우리 예수 찬송하며 나는 가겠네. 천군 천사 나팔 불며 마중 나오네. 그러므로 나는 살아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살아 죽으나 살아 죽으나 나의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이제 내가 떠나도 저 천국 가고 이제 내가 있어도 주 위에 있네. 우리 예수 찬송하며 나는 가겠네. 천군 천사 나팔 불며 마중 나오네. 그러므로 나는 살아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살아 죽으나 살아 죽으나 나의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은 성령의 일을 알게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 역사를 더 소망하게 되고 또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실수와 허물과 또 실패와 좌절을 겪는 약한 모습이 있지만 분명한 사실 하나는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 세상 어느 누구도 우리를 판단하고 정죄할 수 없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제는 더 주님의 마음을 더 많이 알게 해달라고, 그래서 더 순종하게 해달라고, 더 기도하게 해달라고, 더 믿음으로 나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더 쓰임받게 해달라고 우리가 다 함께 기도하면서 여러분 또 개인적으로 가지고 나온 하나님께 구해야 할 제목도 함께 이 시간 주 앞에 아뢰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좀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또 주 앞에 우리가 또 간절히 기도하오니 오 아버지여, 우리가 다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 또 성령에 속한 사람, 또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또 가진 자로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겐 소망이 있는 백성이요, 미래가 있는 백성이요, 넘치는 그런 축복의 삶으로 나아갈 백성인 줄 알게 해주시고, 이제는 이전에 우리의 그런 육신의 약함으로 인한 그런 또 죄성으로 인한 우리의 또 연약한 믿음을 하나님 고쳐주시고, 아버지 이제는 전진하는 믿음으로 또 순종하는 또 신앙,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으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또 충만함을 품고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나이다. 아버지 삼송비전교회를 사랑하신 하나님, 또 이제 이제 들어서 이제 12회를 이제 다 끝나고 그러면서 하나님 많은 영혼들 생명의 말씀을 또 전파하며 전해보는데 아버지 하나님, 저희도 자리가 있고 하나님 주님이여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원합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늘 정말 하나님의 열린 축복을 아버지님 또 증거할 수 있는 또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아버지 또 감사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런 또 세대들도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또 삼송비전교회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부흥의 바람을 아버지 하나님 또 자유가 하나님 귀한 은혜를 주시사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또 청소년 주일학교에 하나님 미래가 있는 또 교회가 되어지도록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있고 성령의 권능이 있는 여러 기도의 응답이 있는 또 교회로 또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나이다. 아버지 또 연약한 우리 성도들 하나님 건강히 돌보시고 우리 또 어르신 우리 또 성도들 또 기도의 힘을 얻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오실 날을 사모하며 또 주님을 또 만나는 날을 또 사모하며 아버지 하나님 오신 날도 우리 온 주님이 즐거운 붙드시고 아버지 또 건강하게 주셔서 아버지 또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원하나이다. 아버지 또 우리 또 엄마들 아버지 하나님 또 너무 또 연약한 성도들 하나님 또 자유를 돌보주시고 하나님 또 영광 돌리는 데 쓰임받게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그 연약한 그런 또 우리 또 하나님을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아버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우리 교회 주일학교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싸우며 하나님 주님과 싸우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모두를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소망이 없던 저희들을 죄악으로 인해 사망의 그늘에 앉아있던 저희들, 멸망으로 치닫고 있던 저희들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영을 받게 해주셔서 예수님을 나의 또 구주로 영접하게 해주시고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주일을 또 주님께 또 드리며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은혜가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지요.
주여.
세상에 줄 수 없는, 세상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큰 축복인데 우리 성도들 이 축복을 소중히 여겨주시고 다시는 믿음을 또 등지고 주님을 배반하는 그런 일로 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또 그 마음을 강건케 해주시고 이제 우리가 더 성령 충만해져서 깨어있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더 체험하게 해주시고 우리 성도들 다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의의 또 도구가 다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늘에 더 상급을 쌓아가는 우리 삼송비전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